1년 365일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요한계시록 13장 내가 보니 하늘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비서 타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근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게 상하여 죽게 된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의 짐승에게 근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비하며 짐승에게 경비하여 이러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오 하더라. 또 짐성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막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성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양의 생명체계에 창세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봄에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뿌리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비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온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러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사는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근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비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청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인이라 아멘 요한계시록 14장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검은고 타는 자들이 그 검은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자악과 내생물과 장르들 앞에서 새누리를 부르니 땅에서 청량함을 받은 1 4만4천바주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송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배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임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거미없는 자들이더라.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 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군원을 만드신 이를 경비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명으로 말미암아 진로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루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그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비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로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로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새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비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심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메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거치고 거치리니 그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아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멸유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안전을 향하여 큰 음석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다 하니 구름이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며 땅의 곡식이 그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낯가진 자를 향하여 큰음성으로 불로 이르되 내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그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그두어. 하나님의 진로에 큰 포도주 털에 던짐에 성밖에서 그 털이 밟히니 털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다았고1600 서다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15장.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며 일곱 천사가 일곱 지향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지향이라 하나님의 진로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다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검은 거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십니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죽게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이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정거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지왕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을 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뽀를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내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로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하며 일곱 천사의 일곱 지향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의 능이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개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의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